우리 17구역이 장로님, 권사님이 많은 구역이에요. 그래서 예배 인도자분들이 이 구역을 맡기가 쉽지 않은 구역입니다. 우리 이영대 집사님께서 올해부터 이제 예배 인도자로 이제 봉사해 주시겠다는 이야기를 듣고 어디가 적합할까 고민이 있었는데, 목사님 제일 힘들다고 <laughs> 하는 대로 보내주십시오 그러는데 다들 이 구역을 힘들어해요. 이유는 장로님들 계시니까, 아무래도 우리 원로 장로님들 계시고 또 다 권사님들이시고 하니까 이 구역을 맡는 걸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우리 이영대 집사님께서 맡아주신다고 해서 얼마나 감사한지. 첫 출발이 좋습니다. 아주 괜찮고 이 정도만 돼도 멀리 전주구역에서 여기까지 오셔서 찬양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또 찬양을 많이 준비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또 권사님들 찬양이 또 아름답고 목소리가 너무 좋으시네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시편 96편의 시편은 이 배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배경이 신년을 맞이하는 백성들이 그 뿔나팔을 이렇게 길게 불어낼 때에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런 장면을 연상시키는 시편입니다. 흔히 그들에게는 나팔절이라고 하죠. 우리의 신년은 1월 1일이지만 이스라엘의 신년은 나팔절 7월 1일입니다. 그래서 나팔을, 뿔나팔 잘 아시죠? 이렇게 동물의 뿔이죠. 뿔을 길게 이렇게 내려부는 저음으로 크게 소리나는 나팔인데요. 그 나팔을 불 때에 모든 백성이 그 소리를 듣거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는 그런 절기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시편 96편의 분위기가 그렇습니다. 새해를 시작하면서 새로운 다짐, 새로운 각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는 의미에서 부르는 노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나팔절에 대한 의미는 민수기 10장에 자세히 잘 나와 있습니다. 물론 나팔을 부는 절기가 신년에만 부는 것은 아니에요. 전쟁에 나갈 때, 또 하나님 앞에 특별하게 죄를 고할 때라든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민수기 10장에 나오는 나팔절의 의미, 나팔을 부는 것에 대한 나팔절을 비롯해서 그 나팔이 불려질 때 과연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져다 주는가를 잠시 다루겠습니다.
첫째는 속죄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민수기 10장 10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번제물의 위에와 화목제물의 위에 나팔을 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나팔을 분다는 개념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의 회복을 뜻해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안에 있는 죄를 하나님 앞에 털어놓아야 돼요. 그래서 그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에 그때 이 나팔 소리를 듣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회개하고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시킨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부르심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나팔을 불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는 소리라고 사람들이 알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3절에 보면 나팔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 모여서 내게로 나아갈 것이요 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민수기 10장의 내용을 우리가 다루고 있거든요. 이 하나님의 나팔을 듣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라는 표현은 단순히 부르심에 대한 의미뿐만 아니라 그 앞에 나아간다라는 의미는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긴다라고 하는 의미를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는 너희가 그것을 크게 불 때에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라 라고 5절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나아가게 하신다라는 의미를 뜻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출애굽 이후에 광야에서 동서남북으로 진을 형성하고 동쪽 진영부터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그 움직일 때가 바로 나팔을 불 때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로 하여금 나아가게 하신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집니다. 넷째는 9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그랬어요. 전쟁을 하러 나갈 때에 나팔을 크게 불고 나가는 거예요. 그 의미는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줄 것이고 우리가 어려움에 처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이 나팔이 상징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10절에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랬어요.
여기서의 나팔은 기쁨으로 행하는 나팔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 다섯 번째에 해당되는 거예요. 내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제가 이 새해에는 어떤 고난이 와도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쁘게 살겠습니다. 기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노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다섯 가지 나팔의 의미, 나팔이 불려질 때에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다섯 가지 의미를 더 함축적으로 좀 요약하면 이와 같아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중요시 여긴다. 이게 첫째 의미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이것은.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통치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 드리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의미예요, 사실은. 여러 가지 주제별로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묶어서 생각하면 이것이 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말하고 있고, 또 그 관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을 통치하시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대로 내가 행하겠습니다. 내가 기쁘게 행하겠습니다. 라고 정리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뭘 했죠? 제일 처음에 하는 게 뭐죠? 새해를 여는 특별 새벽 기도회잖아요. 그러니까 이 새해를 여는 특별 새벽 기도회의 분위기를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오늘 시편이 바로 그 새해를 여는 특별 새벽 기도와 맞닿아 있어요. 그러니까 새해를 여는 특별 새벽 기도회의 분위기는 어떠해야 되는지 오늘 시편의 96편의 이야기를 좀 참고해 보면, 첫째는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면서 나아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년을 시작하면 나팔을 하나님께서 불면 하나님께로 모여와서 하나님 앞에 새 노래로 부르게 돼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새해를 여는 특별 새벽 기도의 첫째는 하나님께 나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는 어때요? 이 신년의 분위기는 어때요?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잖아요. 물론 작심삼일이 되기도 하지만 우리가 송구영신을 하면 묵은 해를 보내고 이제 새로운 새해를 맞이할 때 우리 안에 어떤 새로운 에너지 같은 게 있잖아요. 그래서 카운트다운 할 때 신년이 딱 되면 막 환호성을 지르고 올해는 잘 되겠다고 다짐하고 올해는 뜻하는 것들이 다 이루어질 거라고, 그래서 우리가 서로에게 복을 빌잖아요. 그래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인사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와 같이 나팔절에 우리가 올 한 해는 잘 될 것이다. 어려움이 있더라도 내가 기쁘게 행하겠다 라고 하는 의미에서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을 올려드리며 박수치며 춤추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분위기의 시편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땅을 통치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인생도 하나님께 맡겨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올 한 해의 삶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내가 어떠한 길을 가더라도 그 길 안에서 내가 기쁘게 행하겠습니다 라고 노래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약 성경에 와서는 예수님께서 단 세 가지 단어로 표현하셨어요. 그게 뭐냐면 믿음, 소망, 사랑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소망 가운데 또 서로를 사랑하면서 살아가겠노라고 하는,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그 가르침이 곧 오늘 이 시편과도 연관 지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본문의 첫 번째 구절이 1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 시편의 시작은 어때요? 굉장히 활기차죠. 분위기가 아주 좋아요. 특히나 성경을 읽을 때 동사로 이루어지는 단어들이 대단히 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뭐뭐 하라, 뭐뭐 하자, 이런 표현들이 굉장히 긍정적이고 힘차고 뭔가 우울한 분위기가 아니고 대단히 활기찬 분위기를 뜻하는데요. 4절까지 우리가 읽어보면 그 안에 다섯 가지 동사가 있다는 것을 알게 돼요. 우리 2절부터 4절까지 다시 한번 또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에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임이요 라고 되어 있죠. 오늘 이 말씀에 보면 동사를 다섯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어요. 첫째는 노래하라. 두 번째는 비슷한 단어인데요, 송축하라. 세 번째는 전파하라. 네 번째는 선포하라. 그리고 마지막에는 경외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매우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힘이 있는 동사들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새해를 여는 특별 새벽 기도회로 하나님 앞에 찬양드리며 또 하나님께서 올 한 해 우리에게 주실 귀한 말씀들에 반응하고 그것도 믿음으로 반응해서 우리에게 경험되어지는 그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면 그 한 해가 우리의 현실적인 삶은 좀 어렵더라도 날마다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시인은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특히나 그가 이렇게 긍정적인 의미의 다섯 가지 동사를 사용해 가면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이유가 6절과 5절에, 5절과 6절에 나와 있는데요. 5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을 지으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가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6절에는 네 가지 단어로 설명합니다. 존귀와 위엄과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분에게 있기 때문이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향해서 마땅히 해야 될 것이 찬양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찬양하는 모습 보면서 제가 조금 아쉬운 것은 우리가 박수 칠 때 이렇게 느릿느릿 치지 마시고 좀 힘차게 좀 박자를 좀 빠르게 해서 우리 찬양단들도 박수를 갖다 좀 맞춰서 힘차게 좀 치면서 찬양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더 가졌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가 분명하고 확실하기 때문에 그분이 이 땅을 지으셨고 하늘을 지으셨고 뿐만 아니라 그분에게 존귀와 위엄과 능력과 아름다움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찬양하는 것이 합당하다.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어요. 8절에 보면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냥 하나님 앞에 나와서 성의 없이 하나님께 찬양하라는 게 아니에요. 찬양이라는 것은 우리 하나님이 그 찬양을 받으실 만하다라고 인정될 때 내 안에서 막 쏟아져 나오는 에너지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근데 박수도 그냥 이렇게 힘아리 없이 막 쳐가고 목소리를 내는 둥 마는 둥 하는 것은 내 안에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그냥 느리느리 박수 쳐드리고 우리 하나님은 그냥 목소리 내지 않고 입만 뻥끗 뻥끗 해가면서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라고 노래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오늘 여기 성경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이 그냥 나이론 박수에다가 목소리도 나지 않는 그런 목소리로 찬양 받으실 분이신가요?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받으실 만한 분이시라는 거예요. 하늘을 지으셨죠. 존귀와 위엄과 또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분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그렇게 알면 그에 합당한 찬양을 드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힘차게 박수치면서 우리 하나님 영광 올려드리고 또 춤추며 소고치며 박수하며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린 것 아니겠어요? 우리의 목소리로 부르짖으며 외치며 찬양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시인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신년을 시작하는 그 기분이 1년 내내 유지됐으면 좋겠어요. 새해를 시작하는 그 어떤 설레임과 어떤 힘찬 의지, 또 우리 하나님께서 올 한해는 잘 되게 하실 거야, 우리를 지켜주실 거야 라고 하는 이런 힘찬 의지들을 가지고 이것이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하는 그 새로움으로 살아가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시인은 그것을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그런 찬양 받으실 만한 그에 합당한 영광을 돌린다고 할 때에 이 예배에서 우리의 삶의 자세는 어떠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또한 이야기합니다. 9절 하반절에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린 것 당연한 거예요. 그러면 그 찬양과 더불어서 그 예배하는 시간에 우리가 어떤 마음을 품고 있어야 되냐? 하나님 앞에 떨지어다. 떠는 마음, 그것을 경외라고 하는 거예요. 경외하다는 뭐예요? 두려워하다 플러스 존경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존경할 뿐만 아니라 그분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게 여기 나오는 떨지어다 이 단어예요. 여러분은 나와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도 우리의 자세는 하나님 앞에 떨어야 돼요. 경외해야 돼요. 존경할 뿐 아니라 그분을 두려워해야 돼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볼 줄 알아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할 줄 모르는 사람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볼 여유가 없어요. 그냥 삶에 집착하고 하나님은 뒷전으로 밀려나 있고, 그러니까 뭐예요? 그냥 나만 주구장창 생각하고 그냥 내 중심적인 사고를 가지고 살아갈 뿐이에요. 그러나 예배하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 떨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 마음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의지에 맡겨드려야 돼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에 또 그분의 뜻에 맡겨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10절에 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계를 다스리시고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시니. 그래서 우리가 그 앞에서 두려워하고 떨며 예배드리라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 만민을 하나님의 의로 공평하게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시인은 노래하고 있어요. 그 내용이 다시 11절부터 13절까지 반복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마땅한 찬양을 올려드리고 그 앞에서 두려움을 가지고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배드릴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받으시고 공평과 의로서 그 백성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심판은 의로움에 대해서는 의롭게 여기심으로, 또 불의에 대해서는 심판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어느 우리 지인 목사님, 어떻게 보면 저에게 한참 선배이신 목사님이신데 이 목사님이 음원을 하나 저한테 딱 보내주셨어요. 그런데 이 음원을 제가 딱 듣고 있는데 오늘 말씀과 상당히 좀 밀접한 관계가 있는 노래였었어요. 찬양이었었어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을 고달프고 힘들지만 그 여정 가운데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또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세상에서 살기 때문에 우리 인생은 하나님과 함께 떠나는 소풍 같더라 라고 하는 찬양이에요. 우리 한번 우리 방송실에서 한번 틀어주실래요? 가사를 잘 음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는 분들은 따라 하셔도 돼요.
고난이 없는 것이 평안함 아니듯이 고난 중 거하여도 주 계시니 평안하네. 폭풍이 다가와도 내 삶에 주 계시니 내 삶은 평안하니 내 삶 소풍과 같네. 우리의 인생의 많은 길들 외로운 길이나 슬픈 길들 고난의 언덕을 지날 때도 주님 계시니 소풍 같더라. 내가 걸어갈 길을 다 알지 못하지만 언제나 주 계시니
내 삶 소풍 같으리. 우리의 인생의 많은 길들, 외로운 길이나 슬픈 길도, 고난의 언덕을 지날 때도 주님 계시니 소풍 같더라. 우리 인생 많은 길들, 외로운 길이나 슬픈 길도, 고난의 언덕을 지날 때도 주님 계시니 소풍 같더라. 랄랄라랄라랄라랄라 랄랄라랄랄랄라랄라 랄랄라랄랄랄랄라 랄랄라랄라 랄랄랄라. 주님 계시니 소풍 같더라. 예, 여기까지요. 어떠셨습니까? 제가 한번 가사를 더 음미하실 수 있도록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난이 없는 것이 평안함 아니듯이 고난 중 거하여도 주 계시니 평안하네. 폭풍이 다가와도 내 삶에 주 계시니 내 삶은 평안하니 내 삶 소풍과 같네. 우리의 인생의 많은 길들, 외로운 길이나 슬픈 길도 고난의 언덕을 지날 때도 주님 계시니 소풍 같더라. 내가 걸어갈 길을 다 알지 못하지만 언제나 주 계시니 내 삶 소풍 같으리. 우리의 인생의 많은 길들, 외로운 길이나 슬픈 길도 고난의 언덕을 지날 때도 주님 계시니 소풍 같더라. 우리의 인생의 많은 길들, 외로운 길이나 슬픈 길도 고난의 언덕을 지날 때도 주님 계시니 소풍 같더라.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은 이 땅의 소풍 온 인생이라고 할 수 있겠죠. 누구나 다가 소풍이 끝나면 집으로 돌아가게 돼 있어요. 우리는 그 집을 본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시편의 시인도 자기의 인생의 시작이 여호와 앞에 찬양함으로 시작하고 또 그의 인생이 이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세상에서 살기 때문에 그 어떤 두려움과 고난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자신에게 있다, 공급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해내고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 땅에 소풍 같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어요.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이죠. 그런데 이 가사처럼 그 안에는 분명히 폭풍 같은 날, 또 고난의 날, 그런 날이 우리에게 오게 돼 있어요. 하지만 그것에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니 그 길은 소풍 같더라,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오늘 살아가는 인생이 소풍 같다라고 생각되십니까? 저는 여러분이 소풍 같은 인생을 살고 있다 여기시길 바래요. 그래서 소풍 갈 때 그 설레는 마음이 있잖아요. 그 다음날 하루를 준비함에 있어서 밤늦게까지 소풍 가서 뭘 할까, 뭘 먹을까, 그걸 고민하잖아요. 그리고 밤도 설치고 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어머니가 싸주시는 그 김밥 도시락 그것도 챙기고 또 함께 먹을 사이다나 콜라나 음료수들도 챙기고 또 가면서 용돈도 좀 달라고 그래서 얼마 이렇게 가지고 가서 우리가 소풍 같은 인생 즐겁게 보내면서 그 안에서 친구들과 즐겁게 담소를 나누면서 맛있는 간식도 먹으면서 그렇게 하루를 즐겁게 보내고 다시 시간이 되면 집으로 돌아가는, 본향으로 돌아가는 그런 인생을 여러분들이 다 같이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